안녕하세요. 최인호 선생님 연구실 장자조교입니다. 오늘은 현역으로 논술 전형을 준비해서 합격한 친구와 인터뷰를 진행할 거예요. 이 친구는 여름부터 논술을 준비해서 합격이라는 결과를 이루어냈는데요. 본격적인 인터뷰에 앞서서 친구의 자기소개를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대 중국외교통상학부에 합격한 정민규입니다.
축하합니다. 합격 소감.
아, 소감이요?
네.
<laughs> 합격하게 될 줄은 사실 의아했지만 합격해가지고 정말 더없이 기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축하합니다. 이제 많은 친구들이 논술 전형에 부담을 느끼고 있잖아요. 특히나 고3이라면 더더욱 내신도 있고 이것저것 준비할 것이 많았을 텐데요. 그런 무게감을 이겨내고 논술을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사실 고3 6월 달에 모의고사를 보고 사실 성적이 잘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능이 5개월 남은 시점에서 아, 논술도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논술 준비에 많은 방법이 있었을 텐데 인호쌤 강의를 수강하게 된 계기가 특별하게 있을까요?
최인호 선생님 강의가 논리적인 독해로 이제 답을 찾아나가는 방식을 알려주는 강의 때문에 방식만 잘 익힌다면 합격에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그 논리적으로 답을 찾아가는 방식이란 어떤 것인가요?
제시문들을 보고 공통 범주를 찾아낸 다음에 그들 간의 뭐 상대적 차이나 공통점 이런 걸로 구조를 만드는 방식이라고 봅니다.
불현듯 처음에 논술 수업을 들었을 때 구조가 무엇인지 질문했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이제는 구조라는 게 뭔지가 보이나요?
네, 이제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렇게 논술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던 민규 학생의 공부 방법을 좀 들어볼게요.
일단 처음으로 일단 최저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최저 공부를 일단 가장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논술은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투자했습니다.
근데 최저를 맞출 때 이제 국어가 사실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국어도 논술도 결국은 잘 하게 됐는데 그 비법이 있지 않나요?
원래 처음에는 일단 논술의 정석으로 논술 공부를 하다가 논술이 결국은 독해력이다 이런 거를 알게 된 후에 최인호 선생님 독서의 정석 강의도 같이 수강하게 됐습니다.
독해력을 길러서 이제 논술도 그리고 국어도 같이 공부한 그런 친구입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최인호 선생님의 강의의 어떤 부분이 논술 합격에 크게 도움이 되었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최인호 선생님 강의가 수려한 글쓰기나 배경 지식을 가르치는 강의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어떻게 답을 찾아나가야 되는지 알려주는 강의이기 때문에 합격에 더 부담이 적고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민규 학생은 사실 현장 강의를 들었지만 이제 민규 학생이 공부한 걸 보면 그 방법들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면 인강 친구들도 스스로 인강으로 공부를 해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좀 더 그 부분 구체적으로 듣고 싶거든요.
일단 논술의 정석으로 일단 기본 원리를 계속 익힌 다음에 실전 쓰기라는 시간에 이제 계속 적용하는 연습을 하고 조교 선생님들과 최인호 선생님 강의에서 부족한 부분을 찾고 또 이제 rewriting을 함으로써 그거를 다시 바로 잡는 사고방식까지 같이 바로 잡는 방식으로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강의를 들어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고 그 부분을 완벽하게 교정해서 답안을 다시 써보는 게 이제 가장 중요했을 것 같고요. 민규 학생이 정말 그것을 충실하게 공부를 해줬던 것을 이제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논술에 어렵다는 생각이 있겠지만 민규 학생처럼 공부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이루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민규 학생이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메시지, 응원의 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자유롭게 해주세요.
슬럼프가 사실은 공부하다 보면은 다들 한 번쯤은 겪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런데 이걸 일단 무조건 이겨내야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차분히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냥 좀 차분히 기다리면서 조금 차츰차츰 스스로 일을 해가는 게 제일 좋은 극복법인 것 같습니다.
그때 어떤 마인드를 가졌나요? 어떤 생각을 했다거나 극복에 도움이 되었던?
그때는 사실 생각 같은 거는 따로 없었고 그냥 무슨 행동 그런 것만 있어요. 그냥 뭐 수업 열심히 오고 뭐 이런 행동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에너지를 회복한 그런 건가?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 이야기해주세요.
수험생활 시작하면은 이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많이 힘들 수야 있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달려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좋습니다. 지금까지 현역으로 논술 전형에 합격한 민규 학생과의 인터뷰였고요. 이 인터뷰가 많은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힘내세요. 박수!